밤에 피는 꽃에서 이하늬가 남궁민과 최수종을 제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MBC 금토드라마 밤에 피는 꽃의 8회가 3일에 방송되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석지성, 김상중분, 이조여화, 이하늬 위 오라비를 죽인 사실이 드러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전국 시청률은 12.6%로 기록되었으며 이는 토요일 드라마 대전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14.9%까지 올랐습니다. 이하늬가 주연을 맡은 연인은 최고 시청률 12.9%를 기록한 인기작으로 밤에 피는 꽃 2위 기록을 넘어선 것입니다. 더불어 KBS 2TV 위 고려거란전쟁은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3일 방송된 고려거란전쟁 23회의 시청률은 9.7%였으며 순간 최고 시청률은 10.8%까지 달성했습니다. 그러나 밤에 피는 꽃은 여전히 이목을 끌고 있으며 이하늬가 이번 주말 드라마 경쟁에서 우세를 차지했습니다. 이하늬는 작품 속 수절과부 조여화의 역할을 맡아 이중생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산 후 3년 만에 복귀한 그녀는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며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코믹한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하늬는 대본을 읽고 정말 하고 싶다고 느꼈다. 오랜만에 현장에 나가고 싶은 욕구가 생겨 빠르게 결정했다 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활약에는 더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인이 남궁민과 고려거란전쟁 위 최수종을 제치며 이하늬가 주말 드라마의 새로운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하늬 역시 좋은 결과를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하늬는 현재 방영 중인 MBC 금토드라마 밤에 피는 꽃에서 조여화 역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혼례 당일 신랑이 돌연사하여 15년째 수절 중인 망분과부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조여화는 낮에는 평범한 수절과부로 보이지만 밤에는 악당을 처단하는 복면 여전사입니다. 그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쌀과 약을 나눠주며 전설의 미담으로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이하늬는 이 작품을 통해 결혼과 출산 이후 오랜만에 복귀한 것으로 그녀의 연기는 물 만난 고기처럼 탁월합니다. 좌의정 댁에서 모욕적인 대우를 받는 맏며느리 역할에서 속으로 울분을 삼키지만 담장을 넘어 자객으로 변신했을 때는 적극적으로 어려운 이들을 돕습니다. 이중생활이라는 과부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소화하는 이하늬는 특유의 능청스러움과 안정된 연기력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킵니다. 그녀의 캐릭터에는 이하늬만의 특별한 매력이 녹아있으며 이를 통해 전에 없던 과부의 새로운 모습을 완벽하게 완성해냈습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그녀의 액션 실력입니다. 이하늬는 이 작품에서도 뛰어난 무술 연기를 선보이며 사내들을 제압하는 조여화의 모습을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출산 이후에도 그녀의 액션 능력은 여전히 훌륭하여 이를 통해 그녀는 대체 불가한 배우임을 입증하였습니다. 이하늬는 액션 스쿨에서 5에서 6개월 동안 열심히 연습한 끝에 이러한 뛰어난 모습을 선보였으며 그 노력과 열정은 촬영장에서도 두드러졌습니다.